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란 찬송가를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줄 압니다. 워낙 유명한 곡인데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찬양입니다. 이 찬양이 너무 좋아 어떤 분이 어떤 배경으로 이 걸작품을 만들었나 궁금하여 알아보게 되었습니다. 먼저 찬양을 들어보신 후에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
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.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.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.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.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.
은혜 많이 받으셨지요? 이 찬양 너무 좋지 않나요? 이 찬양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이 찬송가의 가사가 만들어지게 된 배경과 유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존 뉴턴이라는 분이 천칠백칠십구 년에 작사한 것으로 그의 자전적인 삶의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. 존 뉴턴은 젊은 시절 노예선의 선장으로 일하며 비참한 노예 무역에 깊이 관여했던 사람입니다. 그는 거친 선원 생활을 하며 방탕한 삶을 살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던 중 천칠백사십팔 년 삼월 십일 항해 중 큰 폭풍을 만나 죽음의 위기를 겪게 됩니다. 이 사건을 통해 그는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체험하게 됩니다. 그는 이 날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놀라운 은혜를 주신 날, 내가 처음 하나님을 믿은 날이라고 고백했습니다. 노예 무역을 그만두고 신학을 공부한 존 뉴턴은 성공회 신부가 되었고 자신의 과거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한 감사를 담아 이 찬송시를 쓰게 되었습니다. 이 찬송가의 멜로디는 작곡가가 명확히 알려져 있지 않으며 주로 미국의 남부 전래 민요 가락을 에드윈 엑셀이 천구백 년에 편곡하여 붙인 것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결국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송가는 자신의 죄악된 과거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대한 존 뉴턴의 진솔한 고백이자 감사의 찬양인 것입니다.